지금 주목하고 있는 업체는 순수 로봇 업체는 아니에요. 쓰리디 프린팅 업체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이고요. 로봇 분야, 방산 분야에서 다양한 테스팅을 빨리 진행시켜 줄 수 있는 국내 핵심 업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드론 사업과도 연관을 지을 수 있고요. 에이아이 인프라 사이클 상에서 cooling device들을 쓰리디 프린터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또 다른 기업들도 사실 많습니다. 최근에 사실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하고 있어요. 특히 로봇 기업 같은 경우는 작년부터 상승세를 유지해온 곳도 있고 최근 들어서 주가가 폭발하고 있는 곳들도 있는데, 뭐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실적과 좀 연동해서 봐야 되는 그 valuation 시점들이 오고 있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들에 대한 얘기는 좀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가장 좀 주가가 올랐고 좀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던 게 로보티즈라는 기업입니다. 이 올인원 액추에이터 모듈인 다이나믹셀을 이제 개발하는 그런 곳으로 꼽히고 있는데, 최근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휴머노이드 분야로도 진출을 했어요. 이 로보티즈라는 기업은 좀 어떤 곳이고 또 투자자들은 또 어떤 쪽에 좀 주목해서 투자를 이어가야 될까요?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만 원대부터 커버를 개시를 하면서 주가가 좀 많이 상승을 한 업체이고요.
음.
시장에서 봤던 view는 결국에는 로봇 산업이 성장을 하게 되면 액추에이터 부문, 결국에는 관절인데요. 여기가 원가 비중이 높다 보니까 핵심적인 기업이 될 거다. 어, 로봇 산업 성장의 필연적인 수혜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다만 이제 올해 중순쯤에 어, 대표님께서 어, 휴머노이드 분야의 성장성을 확인하신 후에 음. 말씀해 주신 대로 휴머노이드 분야 full body 쪽으로 진출을 선언을 했습니다. 음. 내년이 되면 어, 지금 하부 구동 같은 경우에는 휠베이스로 하고 있지만 full body 휴머노이드가 나올 겁니다.
아.
음, 하지만 이게 연구용일지 아니면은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비투씨 단으로 들어갈 제품용인지 그때 가서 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출시한 에이아이 워커라는 휴머노이드 플랫폼은 연구용 플랫폼입니다. 다양한 빅 테크, 그리고 국내 기술 업체들, 대기업들이 진출할 그 분야에 대해서 선행적으로 연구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한 것이고, 사실상 이것은 완전한 휴머노이드라기보다는 폼 팩터는 유사하지만 액추에이터 판매에 기여할 수 있는 어, 연구용 플랫폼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 저희가 기대하는, 시장에서 기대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경쟁력을 높여줄 수 있는 full body 휴머노이드, 제품 형태의 휴머노이드가 궁극의 physical 에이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내년에 좀 어떤 방향으로 진행되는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어, 어느 정도 완성도, 그리고 어떤 미국 기업이나 국내 로봇 파운데이션 모델, 소프트웨어죠.
협력해서 완성도 높은 휴머노이드를 출시할 수 있을지 관심 갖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다른 로봇 기업들 이제 말씀들을 더 해볼 건데 확실히 휴머노이드로 좀 좁혀지는 게 좀 휴머노이드가 이제 앞으로 그 분야가 좀 유명할 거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이제 로보티즈도 액추에이터에서 휴머노이드로 옮겨가고 있는데 또 다른 로봇 기업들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뭐 산업용 로봇을 원래 전문으로 하던 두산 로보틱스가 있죠. 상장한 지는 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두산이라는 좀 높은 브랜드 인지도를 바탕으로 투자자들한테 굉장한 주목을 좀 받았습니다. 이 기업, 그러니까 두산 로보틱스의 좀 기대 포인트는 어떤 걸로 볼 수 있을까요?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글로벌 사 위 협동 로보틱스 업체로 가장 유명한 업체죠. 다만 최근에 보면 협동 시장의 성장성이 부진함에 따라 어쩌면 제조업 사이클상 좀 많이 어려웠기 때문에 전방 고객사들의 실정 때문에 그런 거로 보실 수 있는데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협동의 드라이브를 세게 걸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좀 안타깝습니다. 두산 그룹 이 브랜드 프리미엄 말씀해 주셨는데 두산 에너빌리티라던가 두산 그룹주가 상승함에 따라서 부각을 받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들여다보면 아직은 어떤 분야의 실적 드라이브를 걸지에 대해서 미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따라서 그런 부분들이 연말에 사업 계획을 좀 세팅을 하면서 내년에는 조금 더 명확하게 커뮤니케이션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조금 뭐 불확실한 게 조금 있는 모습이네요. 말씀을 들어보니까 좀 앞으로 어떻게 좀 사업이 발전돼야 될지 그런 것들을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두산 로보틱스 말고 사실 다른 기업들도 또 한번 살펴보면은 뭐 사실 시장에서는 정밀 제어용 모터 그리고 감속기를 제작하는 에스피지, 뭐 로봇 이제 투자를 해본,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기업이 좀 굉장히 오랜 시간 좀 주목을 받았던 기업으로도 알려져 있고, 그리고 전동기 그리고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하는 하이젠알앤엠 이 기업도 주목을 좀 받았습니다. 이 근데 각 기업들이 좀 타겟하는 분야랑 산업 영역이 좀 다를 것 같아요. 뭐 이런 기업들에 대한 투자 포인트를 좀 어떻게 잡아야 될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국내에는 다양한 로보틱스 업체들이 있고요. 지금 그래도 시장이 성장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 업체는 에이엠알, 특히 물류 분야 쪽에서 에이엠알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관심 갖고 있는 업체들은 이제 씨메스라는 음. 업체가 있고, 물류 분야에서 에이아이 비전 소프트웨어를 하는 업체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그 에이엠알 하부구동 이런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레인보우랑 티로보틱스 엠오유를 맺었기 때문에 여기도 관심 갖고 봐야 되고요. 지금 언급해주신 종목 중에서 에스피지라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레인보우랑 협력해서 이제 실적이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거의 뭐 매주 단위로 만나서 회의를 하고 있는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되는데, 다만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알비와이 원 휴머노이드가 빠르게 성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에스피지가 좋아지려면 결국에는 Q에 연동돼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고, 지금으로서는 연구용 플랫폼에 그치고 있기 때문에 어, 카이스트에서 좀 개발 중인 하반신이죠. 여기랑 이제 같이 결합해서 full body 휴머노이드를 조만간 발표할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판매량이 더 높아지지 않을까에 대한 관심이 높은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이젠알앤엠의 경우 이제 범용 모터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사실은 굉장히 큰 사이즈의 모터입니다. 휴머노이드 같은 경우에는 초소형 모터가 중요한데요. 궁극적으로 집에 들어와야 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이 분야에서 큐디디, 뭐 그리고 Radial Axial Flux 모터라는 신기술에 주목을 해야 되는 업체이긴 하지만 아직 연말까지 뚜렷한 어떤 고객사 레퍼런스가 확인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들이 확인될 때 또다시 한번 주가가 level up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지금은 어, 기술에 대한 관심 그리고 기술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업체구나라는 부분을 이제 시장이 인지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잘 설정돼 있지만 어, 실행력 그런 부분들은 이십육 년에 체크해 봐야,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구원님께서 뽑으시는 좀 로봇주 top pick, 그리고 내년, 내후년에도 좀 주목해야 될 만한 곳이 좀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목하고 있는 업체는 순수 로봇 업체는 아니에요.
어, 그래요.
하지만 로봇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서 다양한 연구들이 진행될 거고 다양한 테스팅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버전이 여러 개 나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완성도 높은 게 만들어지려면 실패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럼 그 과정을 지금 거쳤냐? 그렇지 않거든요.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되게 외형적으로 많은 것들을 빨리 만들었지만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이, 삼 년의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그러면 무엇이 최적의 부품인가? 그리고 우리가 이런 방향을 추구했지만 테슬라라던가 피거라던가 중국의 에이지아이봇, 아니면 레주 로보틱스, 유비테크 이런 기업들이 어떤 방향으로 표준화를 진행할지에 대해서 이제 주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테스팅할 부분이 필요해서 쓰리디 프린팅 업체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링크 솔루션이고요.
음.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로봇 분야, 방산 분야에서 다양한 테스팅을 빨리 진행시켜 줄 수 있는 국내 핵심 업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드론 사업과도 연관을 지을 수 있고요. 가격이 저렴한 드론을 많이 만들어 줄 수 있는 프린터를 보유하고 있고, 또 가장 지금 핵심적인 게 데이터 센터죠. 이 에이아이 인프라 사이클 상에서 다양한 어떤 쿨링 디바이스들을 쓰리디 프린터로 메탈을 출력해서 적층하는 방식으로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그냥 단순 프린터 제품을 고객에 납품하는 것이 아니라 파운드리 모델을 구축해서 결국에 레이저 기술력이 고객사에 없다 보니까 도면을 가지고 어, 링크솔루션에 와서 이걸 만들어주세요 하면 링크솔루션이 출력해서 고객사에 보내주는 그런 형태의 사업을 내년 하반기에 구축할 예정이어서 굉장히 주목하고 있고 향후 좀 좋은 수주 소식이 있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도 있어서요. 그래서 계속 데이터 센터, 특히 우리나라부터 그다음에 해외까지 이렇게 좀 어느 정도의 성장성을 낼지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